일 라운드 마이크 타이슨 어퍼컷을 맞고 휘청입니다. 이거 정말 게임 끝날 뻔 했었던 강력했던 어퍼컷이었습니다. 오늘은 마이크 타이슨이 다운당할 뻔한 경기, 그리고 가장 고전했던 경기이기도 했습니다. 타이슨과 토니 터커의 경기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경기는 에이치비오에서 주관하는 헤비급 월드시리즈 토너먼트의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우선 마이크 타이슨 천구백팔십육 년 십일월 트레버 허빅을 단 이 라운드에 케이오시키며 더블유비씨 헤비급 챔피언에 등극하고요. 그 후 제임스 스미스를 판정으로 이기고 핑클린 토마스를 육 라운드 케이오시키며 이기고 두 개 기구 헤비급 벨트를 얻고 이제 결승전 아이비에프 벨트를 두고 토니 터커를 마주합니다. 팔십 년 데뷔한 토니 터커는 팔십칠 년 버스터 더글라스를 케이오시키며 아이비에프 헤비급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하지만 하필 그의 첫 방어전 상대가 마이크 타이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가 헤비급 월드시리즈 토너먼트의 결승전이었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검은색 트렁크가 타이슨, 빨간색이 토니 터커입니다. 둘의 신장 차이가 눈에 확 띕니다. 우와, 터커의 어퍼컷 적중합니다. 타이슨 목이 확 들렸습니다. 다른 각도로 보겠습니다. 와, 이거 위험했습니다. 하지만 라운드 초반이라 타이슨 큰 충격은 없어 보입니다. 마이크 타이슨 파고들어서 더블 훅 위험합니다. 토니 터커. 어, 터커의 스트레이트. 이번엔 마이크 타이슨 위험했습니다. 터커 공격력 좋습니다. 바디 그리고 레프트. 와, 터커 목이 반쯤 꺾였습니다. 엄청납니다. 이번에 라이트 훅. 터커 아슬아슬합니다. 머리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타이슨 계속 파고듭니다. 터커는 계속 주먹 던지고요. 라운드 끝납니다. 폭풍 같던 일 라운드였습니다. 단연 일 라운드의 하이라이트는 이 장면이었습니다. 위험했습니다. 마이크 타이슨. 이 라운드입니다. 시작하자마자 타이슨 레프트, 터커 클린치하고요. 다시 한 번 더 터커 이거 위험했습니다. 터커 잽, 어퍼컷, 그리고 훅까지 만만치 않습니다. 터커 공격력 좋습니다. 어퍼컷 주고 훅 주고 타이슨 잽, 그리고 라이트 바디 훅까지 엄청난 압박입니다. 마이크 타이슨. 터커의 원투, 타이슨 어퍼컷, 다시 원투. 여기서 터커 원투, 타이슨 어퍼컷, 사나운 주먹을 주고받습니다. 와, 타이슨의 단발 바디 강하게 들어갑니다. 조금만 위로 들어갔으면 터커 위험했습니다. 타이슨 계속 압박합니다. 네, 이번에 어퍼컷을 주고받는 두 챔피언. 타이슨의 잽, 역시 잽이 좋습니다. 마이크 타이슨. 이번에 터커의 어퍼컷. 마이크 타이슨 오늘 힘든 경기 예상됩니다. 꽤 많은 주먹 허용합니다. 타이슨 body shot. 그리고 숙여서 어퍼 훅까지. 와, 좋았습니다. 그렇지만 터커도 맷집이 좋습니다. 여기서 body shot 좋았고요. 어퍼컷 주고 훅 꽤 정확히 들어갑니다. 타이슨 숙이고 레프트 훅. 터커 거리 잡고 타이슨 저지하고 있습니다. 좋은 전략입니다. 클린치합니다.
터커 원투 레프트 좋았습니다. 원투 주고 레프트 훅 들어갑니다. 터커 바디 훅 그리고 어퍼까지. 타이슨 방금 어퍼컷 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들어갑니다. 마이크 타이슨 계속 압박하지만 터커도 공격력이 만만치 않습니다. 클린치합니다. 터커 스트레이트, 타이슨 잽. 이 짧은 시간에 스트레이트와 잽을 주고받는 두 챔피언. 타이슨 레프트, 터커 스트레이트. 엄청난 공방전입니다. 두 선수. 여기서 훅과 어퍼컷이 교환되고요. 그리고 터커 스트레이트. 다시 한번 훅이 교차됩니다. 마이크 타이슨의 샷건 같은 잽 좋았습니다. 타이슨 더블 잽. 터커 스트레이트, 타이슨 훅. 사 라운드입니다. 시작하자마자 타이슨 레프트 훅 좋았고요. 타이슨 바디 주고 훅. 와, 터커 다행히 가드 위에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레프트. 이번엔 아슬아슬했습니다. 터커 스트레이트 그리고 어퍼컷까지 영리하게 경기 운영하는 토니 터커. 타이슨 잽 반격하는 토니 터커. 와, 타이슨의 레프트 훅 좋았습니다. 두 번째 거는 피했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훅 적중했고요. 다시 타이슨 숙이고 두 번째 터커 잘 피했습니다. 와, 이번엔 훅 위험했습니다. 터커 제대로 들어갑니다. 이번엔 터커의 원투. 토니 터커 만만치 않은 선수입니다. 맷집도 좋고요. 마이크 타이슨 잽 앞손 좋습니다. 이번엔 숙이고 훅 엄청난 탄력입니다. 마이크 타이슨. 이번에 토니 터커의 훅 좋았습니다. 타이슨의 어퍼컷, 큰 어퍼컷 빗나갑니다. 타이슨 라이트, 레프트. 토니 터커 이걸 또 버텨냅니다. 다시 타이슨 라이트, 터커 이런 거 데미지 쌓일 텐데요. 쭉 들어갑니다. 터커 원투, 타이슨 라이트 묵직합니다. 마이크 타이슨 레프트, 라이트. 역시 타이슨 힘 좋습니다.
Left miss, right people.
육 라운드 파고드는 타이슨. 와, 라이트 좋았습니다. 쑥 들어갑니다. 타이슨의 잽, 타이슨의 잽은 강하고 빠릅니다. 터커 원투 훅. 네, 타이슨 터커의 원투를 그냥 훅으로 받아버립니다.
Tyson looks right now like he's
타이슨 다시 잽. 이번에는 밑에서 위로 치고 올라가는 잽입니다. 타이슨 잽 주고 스트레이트. 이거 적중했습니다. 터커 이런 거 데미지 쌓입니다. 육 라운드 끝나갑니다. 네, 이번에 터커의 잽 좋았고요. 돌려나갑니다. 타이슨 레프트 라이트 좋았습니다. 여기서 레프트가 절묘한 각도로 들어갑니다. 다시 타이슨의 잽. 아슬아슬했습니다. 터커. 타이슨 파고들면서 더블 잽 묵직합니다. 다시 더블 잽. 타이슨의 잽은 정말 날카롭습니다.
Tyson's, or rather Tucker's
토니 터커의 훅연타 만만치 않습니다. 터커 하나, 둘, 셋, 네 번 들어갑니다.
Still mugging with
타이슨 바디 그리고 훅. 아슬아슬합니다. 토니 터커.
터커 지금 도발할 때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래도 어느덧 팔 라운드입니다. 토니 터커 잘 버텼습니다. 잽 주고받습니다. 와, 터커 훅 적중시켰고요. 타이슨의 주먹은 빗나갑니다. 여기서 훅 들어갑니다. 잽을 교환합니다. 하지만 타이슨의 잽만 적중합니다. 가드를 잘 올리고 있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타이슨의 원투 대포알처럼 들어갑니다. 쭉 들어갑니다. 구 라운드 타이슨의 잽 너무 좋습니다. 이번에 토니 터커의 스트레이트도 좋았습니다. 여기서 잽 툭 주고 그대로 다시 타이슨의 잽, 샷건 같은 타이슨의 잽입니다. 십 라운드 터커 이번엔 잘 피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잽, 신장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타이슨 잽 유도탄처럼 따라가 적중합니다. 타이밍과 스피드가 너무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또 잽, 그리고 한 번 더. 정말 좋습니다. 이번엔 터커도 앞손 같이 던졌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같이 반격해야죠. 잽을 주고받는 두 선수 쭉. 십일 라운드 이번엔 숙였다가 잽. 토니 터커 이거 여유 부릴 때 아닌데요. 그래도 타이슨을 상대로 십일 라운드까지 버텼습니다. 이번에 터커 스트레이트 좋았습니다. 쭉 들어갑니다. 어느덧 십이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마이크 타이슨의 잽은 스피드가 줄지 않습니다. 타이슨 잽 주면 몰아갑니다. 와, 스트레이트 적중합니다. 터커 맷집 정말 좋습니다. 타이슨의 잽 날카롭게 들어갑니다. 네, 잽과 어퍼컷을 주고받는 두 챔피언. 다시 타이슨 잽. 이거 마지막 라운드 맞나요? 아직 스피드가 살아있습니다. 아, 토니 터커 손 돌리며 여유 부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 아닌 것 같습니다. 잽을 주고받는 두 챔피언. 터커 빠지면서 잽과 훅 좋았습니다. 여기서 잽 주고 훅으로 그대로 돌려버립니다. 경기 끝나갑니다. 와, 타이슨 레프트 훅 적중시켰습니다. 터커 이거 아프죠? 영원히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터커 원투 좋았습니다. 양보란 없습니다. 와, 마지막까지 사나운 주먹을 주고받는 두 챔피언. 네, 경기 끝납니다. 경기 결과는 마이크 타이슨의 만장일치 판정승입니다. 터커는 사실 라운드 초반 오른쪽 주먹이 부서지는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토니 터커는 그 이후 레녹스 루이스에게 더블유비씨 타이틀을 도전하지만 판정패 당하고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허비 히데에게 더블유비오 타이틀을 또 도전하지만 이 라운드 케이오패 당하고 천구백구십팔 년 마지막 경기를 끝으로 은퇴를 발표합니다. 타이슨은 이후 타이렐 빅스를 칠 라운드 케이오, 레리 홈즈를 사 라운드 케이오, 토니 튜브스를 이 라운드 케이오 시키며 연속 케이오승을 이어가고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마이클 스핑크스를 단 일 라운드 케이오 시키며 헤비급을 천하 통일, 전설적인 역사를 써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욱 감사합니다.